아빠, 어디에 있는 거야? 도대체 왜 안 오는 건데?
야, 너 나랑 같이 갈래?
괴물!
이 녀석은 지금부터 내 제자야.
난 이 제자 따위 안 할 거야!
좋았어. 제대로 단련시켜줄 테니까 배에 힘 빡 주라고!
진짜.
<laughs>
정말 당신이랑 단련해서 강해진다면 기꺼이 제자가 돼줄게.
규타, 너 몇 살 됐냐?
나는 카에데라고 해.
나는 인간 세계에 가고 싶어.
거기서 가지 말라고! 큐타! 큐타는 자신이 어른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부모의 손이 필요한 애.
사나워 보여도 큐타를 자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. 난 대체 뭐지? 인간이야? 아니면 괴물?
잊지 마. 우리는 언제까지 혼자서만 검을 들고 싸우는 무사가 아니야.
쿠마테츠, 지면 안 돼!